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제과에서 필수 재료인 바닐라 익스트랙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제과를 하면서 코앵트로나 깔루아도 쓰지만 주로 럼주와 바닐라 익스트랙을 많이 써요. 럼주는 마른 과일류를 절여주고 또 따로도 넣어서 케이크 등의 풍미를 더할 때 쓰고 있고요. 바닐라 익스트랙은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두고 거의 모든 제과에 넣고 있는데요. 바닐라 익스트랙의 가장 큰 역할은 계란의 비린내 등 잡내를 없애주고 풍미를 더해주는 거예요. 요건 지금 만들어둔 지 1년 정도 되었어요. 지금 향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두고 작은 병에 덜어서 쓰고 있어요. 오늘은 앱솔루트 보드카로 바닐라 익스트랙을 만들어 볼 거예요. 택배로 주문한 바닐라빈이 방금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100g에 60만 룹, 한국 돈으로는 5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가 한국보다 그래도 많이 저렴한 것 같아요. 우선 오늘 보드카의 양이 0.75리터예요. 그래서 바닐라빈은 그 10%인 75g 정도 넣어줄 거예요. 바닐라빈은 마른 타올로 바닐라빈에 있을 수 있는 먼지를 살짝 닦아주세요. 이건 마다가스카르산 바닐라빈이고요. 크기도 크고 통통하고 반질반질 윤기도 흐르는 게 질이 아주 좋아 보여요. 바닐라빈은 되도록 마다가스카르산으로 구입해주세요. 가격만 보고 싼 걸 고른다면 안에 시드가 정말 가뭄에 콩나듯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건 딱 보기에도 말라 보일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보드카를 땄더니 바닐라빈을 넣을 수 없게 마개 처리가 되어 있었어요. 어쩔 수 없이 다른 보틀병에다 담았어요. 보드카가 430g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바닐라빈도 43g으로 조정했어요. 바닐라빈은 빈의 양쪽 끝은 살짝 잘라내주세요. 저 부분은 말라서 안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 다음 칼이나 가위로 빈을 세로로 길게 잘라주세요. 그래야 시드가 나오면서 익스트랙이 잘 담아져요. 만약 자르지 않고 통으로 넣게 되면 색도 변하지 않고 향도 없을 거예요. 분량의 바닐라빈을 다 손질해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 랩으로 뚜껑 부분을 잘 봉해 둔 뒤 쿠킹 호일로 전체를 감싸주세요. 바닐라빈이 빛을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숙성이 되는 동안 빛을 차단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한 달 뒤, 두 달 뒤, 세 달 뒤 한 번씩 꺼내보면 색도 날이 갈수록 짙어지고 향도 달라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가끔 그렇게 들여다볼 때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그 다음 남은 바닐라빈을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남은 바닐라빈은 따로따로 랩 처리한 뒤 냉동 보관해 뒀다가 필요할 때 하나씩 잠시 냉장 해동해서 쓰고 있어요. 랩을 펼친 뒤 바닐라빈을 하나 넣어주고 랩으로 한번 말아주고 다시 하나를 넣고 말아주고 해서 5개를 싸줘요. 그리고 역시나 호일에 한번 감싸서 지퍼백에 넣어두면 오랫동안 싱싱하게 쓰실 수 있어요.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 바닐라빈 한두 개를 반으로 갈라 설탕 속에 넣어두면 바닐라 향이 가득한 바닐라 설탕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가격대가 있어 부담스럽긴 하지만 집에 이렇게 만들어두고 쟁여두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오늘은 정말 간단하지만 베이킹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만들어두면 배부른 바닐라 익스트랙을 만들어 봤습니다.